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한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아멘. 복음서의 시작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이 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복음서의 시작으로 삼은 것은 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가서 오 장 이 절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족속의 후손으로 또 그 태어나실 장소는 베들레헴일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예언하였기에 만일 하나님의 구원자인 그리스도라라고 주장하려 하면 먼저 혈통적으로 유다의 혈통임을 증명하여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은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라고 하였습니다. 장차 오실 그리스도는 왕으로 오시는 분이시지만 고난을 받으실 것이고 또 죽임을 당하겠지만 그러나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날 것을 구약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고난에 관하여는 구약 성경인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부활의 영광에 관하여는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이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장차 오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고난을 받으시며 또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심을 각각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다의 혈통으로 또 그리스도이시지만 왕이시지만 고난 받으실 것을, 그러나 이 고난은 영원한 패배가 아니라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 부활하실 것을 각각 예언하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모든 예언을 이루어 내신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은 서기 칠십 년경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돌 위에 돌 하나 남겨지지 않을 만큼 철저히 파괴되었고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아 뿔뿔이 흩어진 디아스포라의 민족이 되어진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하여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의 역사를 가지지 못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그 누가 자신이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객관적으로 또 모든 다른 사람들이 인정할 수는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그리스도이심을 명백히 성경이 증언하고 있고 또 유일한 그리스도이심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날에도 성경의 말씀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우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사하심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을 읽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으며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을 이 한날에도 깨달아 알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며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